여러분 안녕하세요, 늑돌맨입니다. 이번 영상은 9월 3주차 업데이트 안내 영상입니다. 첫 번째, 신서버 기르타스 성장 패키지가 추가로 나왔습니다. 10월 28일 5시까지 구입이 가능하네요. 상세 내역을 보시면 선택형 아이템입니다. 기존 성패와 같이 75까지 키우는 성패 1과 80까지 키우는 성패 2, 그 중에 한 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부캐를 키우실지 본캐를 80까지 달리실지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, 신서버 기르타스에 드디어 아이템 컬렉션과 빛나는 티가 나왔습니다. 본격적으로 과금로와 벌어지는 순간이 왔는데요. 구석과 100% 동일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제 진정한 과금이 시작된 신서버입니다. 또한 빛나는 티셔츠가 나왔습니다. 4000 다이아의 10상자입니다. 세 번째, 신규 아이템 컬렉 추가되었습니다. 또한 기간제 이벤트로 10월 14일까지 손안의 증표 이벤트가 나왔는데요. 1000마리 몹을 잡거나 미란마을에서 구매하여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기간제 컬렉션 꼭 채우시길 바랄게요. 네 번째는 패키지와 이벤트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라라의 빛나는 보급상자 패키지를 보면 강화 액세서리 반지를 줍니다. 무소과금 분들이나 부캐를 키우는 분들에게는 좋은 패키지인 것 같은데요. 강화 수치 범위가 2에서 7까지 랜덤으로 주니 높은 강화가 나오길 기도하겠습니다. 이벤트에는 영광의 배지 패키지가 나왔습니다. 내용을 보면 성수 10개와 배지 44개, 증서 1개를 주는데 배지 44개 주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나 증서가 점점 짜지는데요. 이제는 멍꿀팩 나올 때 말고는 팩도 잘 안 주는 시대가 와버렸네요. 다섯 번째, 클래스 케어입니다.
마지막으로 없어진 이벤트를 보면 시련 던전, 파티 던전 2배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. 또 하나 스킬북 판매상 이란말에 있던 리니지가 사라졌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9월 3주차 업데이트 안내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